저 이거 엄청 잘해요.
다 컸다. 다 컸다, 다 컸어. 어, 뭐야, 이거. 어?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방금 삼 인 넣을 수 있었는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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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아, 진짜 너무 저, 저 못 키겠다.
예? 저는 죽었는데 벌써. <laughs> 키 피난데요.
아.
시원하노.
어떻게 찾았어 이거?
우리 안주인데.
호림이 우리 안주 찾았어.
아, 씨.
아. 아. 어, 쏘리, 쏘리.
뭐야, 뭐야.
이삼주 냄새.
아, 그래요? 중요한 건 이산주 맛도 못 봤는데.
아, 진짜?
예.
아, 이삼주 먹고 죽었어.
아, 그래요?
아, 맛은 있던데.
진짜 맛있던데.
너무 독해가지고.
아, 맛있어요? 술을 잘 몰라서 제가. 알겠습니다. 아이고야.
와.
아니, 수고 없습니다, 형님. 저, 저 다 다시 챙겨놨어요, 저걸. 인사 바로 하려고 기억해서.
백 점까지 했으면 좋겠는데.
백 점까지?
패스가 너무 느려가지고 이렇게.
와.
세개 한 개 더.
아파트 왜 이렇게 더워요?
그러게, 아빠 팀 지금.
지금 지금 폭탄 맞고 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제가 형님 안녕하세요.
야, 우리 tripod 작살냈네 진짜.
작살냈다고요?
다리 뿔라져서 현우 건데 회비로 tripod 하나 사줘야 되겠네.
진짜요?
맛있어? 엄청 맛있더라. 바삭바삭하고 이제.
근데 이거 다리 망가졌.
와.
어, 아까 공에 맞았어. 공이 탁 쳤어. 그래.
공이 그냥 죽인 거네요.
아, 아니, 죽인 건 아니고 아프게 했지, 아프게.
와.
저 오랜만에 이거 하는 저 오랜만에 이거 오랜만에 하고 싶었어.
그렇네.
연습한.
딥쓰리.
조금만 더 높게 던졌으면 됐는데.
삼 점 좀 주면 안 돼? 고마워. 뭐지? 뭐야? 아몬드.
칼몬드, 칼몬드.
칼몬드 이거?
삼 점 반했다.
원래 검은 팀이었던 선수 왜 흰, 왜 검정색 아니고 파리예요?
그러게. 오.
하루 괜찮다.
와우. 나이스 비, 나이스 비. 짧다.
안 들어, 안 들어요. 안 들어요.
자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
아.
아,
대박 멸치다.
고등어 아니야, 고등어?
고등어가 이렇게 생겼어.
너무 커서 하는 말이야. 고등어만큼 크다. 아하, 우리 일 점을 못 내고 큰일 났다.
네? 네, 뭐라고요?
아, 운동은 네 명이래.
오,
큰일 났다고요?
음, 큰일 났다.
일 점을 했다고요?
일 점을 못 내고 있어, 지금 우리. 이번, 어, 이번 쿼터에 점수를 못 내고 있어.
한 점 주세요 해야 돼요?
너희 아빠가, 너희 아빠가 처음으로, 와, 드디어 걸어왔다.
우리 팀 십 점인데 왜 이렇게
골 넣는 거 안 돌렸어요.
넣었어, 넣었어.
아니, 우리 팀 골, 골 돌린 거 안 돌렸다고 내가 카메라.
아, 진짜.
<laughs> 하나 이런 거.
다 따라잡았으면
오, 와우, 아, 이지. 나 힘 빠졌다, 지금.
아, 맞아.
혜민이 빼고 다 진 거라잉.
아우.
어, 몇 개 던졌어요? 열 개 안 던졌어요?
야, 원래 이백 던져야 된다. 안 들어갈 때 던지고 슈터는 원래. 슈터는 들어갈 때 던지면 저는 알겠다.
슛 아니잖아요. 본인한테는 너그러운데.
자, 사 초!
영대.
수고하셨습니다.